예쁘게 보여줄까? 음. <laughs> 한 장씩 뜯어먹는 맛이 있네. 왜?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뜯어먹기. 그죠? 남편 좀 줘야겠죠? 내가 이따 뭐 송년회 가서 뭐 먹을 걸 안 먹을 수도 있고. 남편 주지 마요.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하나 더 먹을까? 나 이거 아까 전에 너무, 너무, 너무 컸어. 이번엔 좀 나눠 먹을래. <laughs> 송년회에서? 모르겠어요. 그냥 식당을 가는데, 아니, 고깃집이나 가겠죠. 아니요, 다 먹어, 다 먹어도 돼요. 아, 그리고 여기에 참나물 줄기 있잖아요. 그걸 넣었는데, 어, 진짜 상큼해. 참나물, 참나물. 와, 진짜 맛있다. 왜 맛있지? 음, 진짜 맛있어. 네, 안 익혀요. 참나물은 그냥 생으로도 먹어도 되고. 아, 그래요? 꼬부기님? 꼬부기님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짠. 음? 아, 이거는 제가 만든 거예요. 냉장고 털기. 눈? 저 눈 안 했는데? 눈을 뭐 어떻게 해요? 뭘 해? 마스카라? 마스카라 했어요. 저 오늘 라인도 안 그리고 마스카라만 했어요.
오늘 비비도 안 하고 사람들 나한테 하도 소 화장 못한다고 얘기하길래 그냥 오늘 마스카라만 했어요. 근데 마스카라가 워터프루프가 아니어가지고 자꾸 여기 밑에 막 뭐가 생겨. 아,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쌍수? 아니. 제 쌍꺼풀. 아니, 너무너무 맛있어, 진짜. 아우, 내가 했지만, 내가 했지만 너무 맛있네.
내 처음 그랬어.
아우, 진짜 근데 아직도 두 개나 남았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긴 하다.
나 옛날에 애들 소개팅했어.
좀 추우니까 얘를 좀 덮어야겠어.
그 카메라를 안 이런 적이 있었는데 나도 팔층에서 돌파하는데 스크린 딱 했는데 카메라가 이렇게 바로 뒤져버렸어.
오늘 왜 이렇게 좀 춥지? 어, 등.
그 십이 십오 엑스 삼십사 기가길래 이십오로 샀거든요.
먹어볼게요. 자, 우리,
특히 최대한 재밌는
우리 함께해요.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나, 나 계속 너무 맛있다는 말만 해도 진짜 미안한데 너무 맛있어요. 큰일 났어. 진짜 화가 난다, 화가 나. 너무 맛있어서 화가 난다. 진짜 테이프 안 뜯어진다. 짜증난다.
근데 그런 건 있어. 내가 계란 위치가 어딘지 잘 안 보고 써니까 한쪽은 계란이 엄청 노른자가 호화로운데 한쪽은 계란이 흰자만 있어. <laughs> 아니, 좀 계란 노른자가 조금. 먹어볼게요. 이건 세입각이다. 할 수 있어. 요 선생아, 넌 할 수 있어. 시작해보자. <laughs> 자신 있으면 센 요리야.
왜 누가 쳤던데 걸렸어요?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어떡하지? 여러분들 드리고 싶다.
아까 사람 왜 받으라면서.
그리고 꼭 고기를 생고기 하지 말고 그 양념된 고기 있잖아요. 직접 양념하셔도 되고, 그 갈비찜 하는 그 양념 그대로 해서 볶으셔도 되고, 뭐 소불고기나 그런 양념육 사서, 간장으로 된 양념육 사서 해보세요. 진짜 진심 강추. <clears throat>
애들이 존나 멍청이야.
음,
그래봐야 영 점 육칠 삐삐비니까 씨발 못 찾아.
다 맛있어.
저 전차에다 같이 했었는데.
다 맛있어.
전차에 같이 붙어갔을 때 존나 웃겼는데.
음. 근데 정말
거기다 또 또 새끼들이
진짜 마요네즈 치면 더 맛있지만 굳이 안 쳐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땐. 음.
그래도 기계는 다 나왔으니까.
한 입. 요건 한 입가. 소리가 쩔어요. 음. 갑니다. 어, 돼지 귀가 계속 색깔이 바뀌어. 갑니다.
너무 맛있어. 음. 음, 음. 작아. 음. 이 빵이 그 홈플러스 안에 있는 그 뭐지? 빵집 있잖아요. 몽물, 몽블랑제? 거기 <clears throat> 빵집 그 식빵인데 약간 페, 페스츄리 같은, 음. 제가 좀 손이 크긴 해요. 음, 봐. 얼, 손이 좀 크긴 한데, 음. 음, 한 칠 센티미터? 여기는 한, 이 두께가 좀 되나. 별로 그렇게 안, 안 큰 것 같은데 큰 것 같기도 하고. 음. 근데 진짜 맛있어. 큰일 났어. 미치겠어. 이거 봐, 노른자. 노른자 어쩔. 이 비주얼 어쩔. 근데 sunny side up으로 하면 다 터져버리니까 꼭 안에다가 over easy로 하세요. 완숙은 하지 말고. 음. 그리고 파프리카 들어가니까 진짜 맛있다. 상큼해. 근데 이거는 지금 먹은 애들 중에서 가장 큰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아닌가? 나 한번 해본 거야? 여기다? 음. 음.
아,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진짜 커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계란 후라이. 꼭 드세요, 꼭. 갑니다. 간다. 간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 간다. 이건 정말 믿을 수 없어. 이건 정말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다, 진짜. 이 위에 거 한 입이 진짜, 진짜 완전 꿀이다, 꿀. 이 많이 클까요, 진짜? 내일요, 내일. 아니면 오늘 저녁에 킬 수도 있고. 어, 아직 제가, 아직은 확실히 딱 정해진 건 없는데, 이렇게, 어, 음, 한 열두, 열한 시나, 열두 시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요 시간까지는 계속 방송을 해요. 음. 일단 지금은 좀 알림을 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오시려면. 음. 갑니다. 저 먹을게요. 음, 빵 조각이. 빵은 얇아, 얇아. 음, 진짜 맛있어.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렇게 걱정해주시고 감사해요. 이거 테두리지만 먹을래요? 내가 방금 알맹이 다 먹었는데 이거 테두리인데 먹을래요? 아, 밀대로 민 거는 롤만. 요거는 안 밀었어요. 음. 그래도 먹어요. 테두리여도 먹어요.
여기 안에 고기가 한 마리 숨어 있었어. 먹을게요. 마요네즈 뿌려드릴까요? 응? 고기가, 고기가 사라졌다. 여기 있어요. 짠. 퍼펙트. 오늘의 한 줄평. 퍼펙트. 그죠? 내려놔. 다 올려.
빨리 일어.
여러분 한 입 드세요. 후식. 아, 난 입, 입 커서 이거 다 못 먹는데 너무 크게 잘라놓은 거 아니야?
너무 맛있어. 다 먹었어. 한 접시 더 있어. 음. 짠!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쿡방부터 먹방까지 논스톱으로 한번 찍어봤어요. 어때요? 이렇게 쿡방을 하고 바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먹으니까 이게 더 낫나요? 따로 끊어서 가는 것보다? 그게 좀 궁금하긴 했어요. 이게 쿡방하고 한번 끊고 어, 이쪽으로 와서 먹으니까 뭔가 이렇게 맥이 좀 끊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더 나아요? 음. 먹방이 더 나아요? 목소리가 잘 안 들리구나. 음. 음. 제가 일단 지금 마이크랑 캠이랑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잘 알아보고, 음, 최대한 빨리 개선하도록 할게요. 음. 그 제가 이렇게 크게 얘기할게요. 엄청나게 크게. 아랫배에 단전에 힘을 빡 주고 이렇게 얘기하면 될까요? 와티님. 그래, 내가 좀 목소리가 작긴 작아. 인정. 혼자서 막 쫑알쫑알쫑알쫑알 이럴 수도 있어. 음. 음. 하나만 만드는 법 하고, 음. 내가 미리, 미리 만들어 놓고, 음. 아니, 나는 재료 손질 이런 거부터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왜냐면 그건 손질 어떻게 해요? 그건 어떻게, 전처리가 어떻게 돼요? 그런 걸 좀, 아, 설거지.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다 보여주고 싶어서. 그리고 뭐라 그러지? 어, 아무래도 요리는 좀 디테일하게 내가 재료 손질을 해놔야 이게 완성품이 됐을 때 확실히 좀 퀄리티가 달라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양파를 내가 그냥 썰어서 바로 넣었다고 하면 내가 먹었을 때 이렇게 맛있다고 느끼지 못했을 거예요. 한번 물에 담가서 아린맛도 제거하고 수분기도 다 날리고, 그리고 양파 같은, 아, 양파도, 어, caramelizing해서 또 샌드위치에 넣었죠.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그런 것들을 좀, 음, 해줘야 조화가 잘 이뤄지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걸 보여주는데, 음, 좀 어, 고려를 좀 해볼게요. 제가 많이 고민을. 아무튼 오늘 롤이랑 샌드위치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여러분 덕분에 아주 그냥 짱짱짱. 내일은 또, 내일은 일단, 어, 내일은 일단 뭐를 할 거냐면 동파육을 좀 해볼까 싶어요. 그, 아까 그 반반무마니님께서 어제부터 좀 해달라고 하셨거든요. 동파육. 그래서 이제 동파육을 내일은 해볼게요. 지금 안 그래도 저번에 삼겹살 수육을 하고 지금 고기가 저 네 덩어리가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그걸로, 음, 그걸로 동파육을 한번 해볼게요. 내일은. 일단 내일은 그렇게 할 건데, 시간은 제가 한 열두 시 정도 킬 생각이에요. 열두 시나 한 시. 그 정도. 그러니까 이제 그때 맞춰서 이제 알, 알람 설정해 두시면, 음, 내일은 동파육으로. 근데 동파육이 이게 시간이 좀 걸, 걸려서 좀 걱정되기도 하는. 근데 이게 논스톱으로 좀 보여달라고 하, 하셔서 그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뭐 찔 때 몇 분, 뭐 찔 때 몇 분, 뭐 할 때 몇 분 이렇게 좀 기다려야 되는 부분 많아서 그런, 그런, 그런 기다려야 되는 부분에 또 조그마한 사이드 음식들도 좀 만들고 해서 내일은 이렇게 한 상 딱 차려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의 방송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저도 이제 좀, 좀 이렇게 좀 다듬어가지고 저기 어디야, 송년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어, 괜찮아, 괜찮아. 나 원래 별로 없어.
제가 아직, 아직 그렇습니다. 이제 뭐 잘 되겠죠. 어, 그래도, 음, 괜찮아요. 그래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고생하셨어요. 잘 먹었습니다. 근데 오늘 진짜 맛있었어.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진짜, 진짜 맛있게 먹었다. 음. 우리, 이따가 내가 또 킬 수 있으면 킬게요. 음, 이따가 뭐 소통하거나 뭐 야식, 야식 우리 닭발 먹을까? 하나, 뭐 송년회 갔다 오면 배 터질지도 모르는데. 일단 상태 보고. 일단, 이따가 켤 수 있으면 켤게요. 아니면 내일 보, 내일 보던지. 여러분도 맛있는 거 드시고 즐거운 토요일 보내세요. 알겠죠? 토요일 저녁은 아주 불사질러야지. 내가 오늘 가서 초토화시킬 거야. 아주 재밌게 즐겁게 파이팅! 아자아자. 나는 잘할 수 있어. 파이팅! 그럼 우리 이따 보던지 내일 보던지 합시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가! 빨리 가오려! 가란 말이야! 안녕. 진짜 이따 봐요. 안녕. 이샤. 근데 내가 지금 이걸 빼고 요걸 하나 써야 돼. 여기 제목을 냉장고를 털어보자라고 했는데 이거 이제 바꿔야지. 음, 내가 가로 타자를 잘 안 써서 이거 쓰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치랑 뭐지? 식빵롤, 식빵롤, 빵, 롤. 안녕. 바이바이.
말 안 되냐?
왜 안녕이 안 돼? 안녕인데. 안녕. 근접방송이네, 진짜. 안녕, 안녕. 나 소통할 때는 이렇게 좀 가까이 하기도 해요. 안녕. 누가 계속 늘어나? 사람들이? <laughs> 나 끌 거야, 사람들아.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나가세요. 안녕. 응. 나 진짜 끌 거라고, 이 사람들아. 저기요. 늘어나지 마. 안녕. 아니, 여기 딘데가 점됐다.
들어오지 마! 이놈 자식들 들어오지 말라니까. <laughs> 나 붙잡지 마. 간다고. 나 갈 거야. 이놈, 이놈들아. 안녕. 어, 그럴게요. 나 막 뮤지컬 배우처럼 하지 말라 했어. 아, 그러면 남편이 안 간대. 그래서 그냥 수수하게 해야 돼요. 나 화장을 너무 못해가지고 얼굴에 그림 그리지 말래. 미안해요. 나 화장을 너무 못해. 바이바이. 안녕. 웃지 마. 안녕. 고마워요. 안녕. 고마워요. 안녕.